혹시 혹비 인불 식이여 그리 되면 말하자면 이제 혹은 띠 올케 하기도 하고 혹이그지도 하기도 하던 혹시 혹시 불식인데 혹은 올케 하기도 하고 혹은 말하지면 앉았기도 하고 혹은 섰다 하기도 한다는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혹시 인불 식인데 사람이 아직 못해 사람이 알수 없다 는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인상도 떨어지고 아상도 완전히 떨어지지마는 시이등 혹시 혹비라 하는 게오직 시비를 가지고 하는 줄로 이렇게 알면은 큰오해예요 이것은 어딨냐면은 말이지. 완전히 시비가 떨어진 쌍차. 시와 비가 완전히 떨어진 데서 참말로 쌍조대에서 말이야. 시와 비가 무에 자제하다 그 말이야. 그래니 시, 시락해도 좋고, 비락해도 좋고, 시가직 비고 비가직 시로서 말이지. 시로서무에 자제한. 여기에 있으면 안 되면 은 누구든지 알림이 살림이알야알 수도 없고, 살림이알수 없다 하는 것은 보통 중생만 알수 없다 이 말이 아니라, 부처와 조사도 이것은 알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갖다가 모든 행생에 담멍에 다떨리는우이부처님께알수 있으며 조사한게알수있냐그 말이오. 분명히 알수 없는 가운데, 분명히 알수 없는 가운데, 혹은 우티 옳기도 하고, 혹은 우티 그리기도 한다, 그 말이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앞에 혹시 혹비라 강는 쌍조를 뭔지 말아놓고, 인불시라 강는전문이찰말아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이 차 한다, 그 말이오. 쌍조 해가에 쌍차 한다, 그 말. 개운는무연 자장을 갖다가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역경순례 천막치기야. 역과 순이라는 것 정반대인데, 시와비도 반대하냐고 말이여 시와비도 반대인데, 반대 반대인데 역해안을 하든 순례하든지말이야차라도 모른다, 기오 하늘이 알수 있냐고 말이야. 아까도 말했지만은, 부처도 모르고, 이건 조사도 모르는 그런 곳인데, 어찌 이 하늘이 알수 있으면 사람이 알수 있냐, 이것이라. 그래서, 역향을 하든지, 순행을 하든지, 혹은 만일 시를 하든지, 비를 하든 간에 말이야. 이것은 시와 비와 역과 순으로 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 양변이 완전히 떨진 말이야. 무예자지한 중도, 쌍조에서 지금 하는 길등 쌍조에서 하는 긴데 여기에서 모든 일체 말이지, 마구이든지 불이라든지, 이까지도 전부 다 떨지 마침, 인간이 알수 있는가, 천생이 알수 있는가 말이지 이체 누가 안다 했는가 말은 거지 말다 그 말이야 거지 말해 그 말이. 게그 이체 알수 없는 가운데 불가득한 가운데 말이야 이렇게 역행도 할수 있고 이렇게 순낭도 할수 있고 이렇게 시도 할수 있고 이렇게 비도 할 수고 내 마음대로 무예 자제하기 말이야 이무초급만 되면은 참말로 부사의 해탈경계에서 이제 일반 노를 갔다가 걷게 된다 이 말이다. 그럼 이 대무예 자제한 말이야 호탕탕한 말이야 이 대해탈경계에는 예. 어떻게 해야 얻었느냐, 이것이야. 얻었냐 말이야. 이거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것입니다. 어조진경 다갑수라, 말이야. 나는 참, 어 과거 미래기 아주 진묵껏 전, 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맞지, 말이야. 많은 세월 동안은 내가 이거 갖 참으로 이 정보를 믿고, 말이지. 여기에 있으면 하는 노을 공부를 해가지고, 이걸 성취한 것이지. 성취한 것이지. 무지 웃기만 은 어, 아, 장난하지 말이야. 성취된 건 아니다. 참, 말할 수 없는 노력이 꼭 필요하다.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것이지, 불시 등한 상황이니라등한이 말이요. 어? 그냥, 그만 섣불리, 만 보통은 이 말입니다. 불시 등서로 설소 일을 갖다가 쇠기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요. 음? 이 마침, 이, 인자 이대법이라는 것이, 이 무예자치에서 참말로, 어, 부사의한 대해탈 경기인데, 이 대해탈 경기란 것은, 그 뭐, 일시 일적에 로어 얻은 것도 아니고 말이지 얻은 것도 아니고, 말할 수 없는 만듦이 10일 동안 그래서 무한한 노력을 가지고 해가지고 이 성취된 것이지 용이하게 성취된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지 뭐면 일초집이 열애지라 하는 건 말이지 이다고 혹도 배반될 된다고 본론지알수 없지만은 말이지 알수지만은 일초집이 열애지라 하는 것도 이제 실제 전혀 과거를 봐서는 말이지 과거를 봐서는 그 사람이 금세 만듦이 조금만 해가 있고 되는 건 아니에요. 조금만 해가 되는 건 아니다가 말이오. 이제 과거로 봐서는 이제 많은 노력을 했는데 말이지 했는데 이제 결국 가서는 이제 실제 모든 인연이 다 하고 성숙되어 가 있고 음, 참으는 이런 이제 혼망 생사를 하든지 말이지 어떠한 참말로 이제 기운이 있어 확천이 되어라든지 하는 일이 되는 것이지 그만 아주만 등한하게 이뭐 아무 노력 없이 가만히 웃진되는건 아니다 이겁니다 아주 참말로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이걸 갖다가 말하기 위해서 한 것이에요 건법당기종지 법을 어떻게 깃발로 채우고 종기를 갖다 채우거든. 그럼 어찌되냐면은, 참을 무해자제한 말, 대해탈 경계 이것을 얻으실 것 같으면은, 내만무해자제하게 대해탈 경계 여기서 놀고 말 것이냐. 이것이 아니다, 이 말이요. 이것은 우리가 한 번, 이 참을 묘한 방법을 얻으, 이 법을 갖다 완전히 말이야 이걸 깨쳐가 있고, 이게 무야하게 내가 수용을 할것 같으면은, 이것은 일체 중생에게 참보시려 해야 돼. 전부 다 공양을 수했나 말이요. 일체 중생을 다 얻든지 해탈을 이끌고, 무해 자제한 말이요. 이런, 우튼이 공부를 성취시켜야 되는 것이지, 자기 혼체만 무야하고 자제하고, 이런 게 나을 것 같으면, 이런 것 우리 불법이 아니라, 아주 외도더라 이것이라. 그래, 이제 이걸 갖다가 법을 폐기 위해서, 법을 깃발로 세우고, 종지를 세워서 말이, 일체 중생에게 이것을 자꾸 우튼이 미래주의 다하도록 소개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미명부처조회서란바꿔받기만 부처님이 누구에게 참을 부촉을 했냐면은, 조개, 육조, 어, 직, 연가심, 신임되는 말이, 육조, 신흥대사에게 이 정법을 갖다가 전해서, 그래가있고 일체 중생했지 말이지, 이 반응보를 갖다가 아, 배우기 했더라. 아, 지시를 갖다가 하게 했더라. 그래, 이제 결국은, 이제 이 조개라는 것이, 육조라는 것이 말이지, 육조라는 것이, 그냥 막 편기 돌출로 난 것도 안기고 저, 이제 부처님 때부터 시작해서 가서부터 해가이 말이지, 가섭 안 하고, 33대로 내려와서 말이지, 이래서 부처님 정부를 갖다 바로 이어받은 것이지, 받은 것이지, 그냥 우지 이리저리 해도 것도 안기고 참으로 만되면은 우리 이제 천상 첫날 말이야도 없는 이정비이라는걸 갖다가 분명히 내 세우기 위해서 근법당 입종지 한 것은 근본이 조개지 말이지, 조기 외에는 다시 없다. 이렇게 아주 강력히 주장하는 겁니다. 개제뿐이 우리 불, 정배비, 정배비 조개는 내려올 때, 그러저 조개를 내려올 때 어떤 경로를 밟아서 내려왔느냐, 이것이든, 제일 가슴이수전등하니 제일 차체만님 가슴존자가 전등을 했단 말이야 등불을 갖다가 전했다, 이말이야이등이라간 것은 무신노디, 이 밤에 갈때 불이 아니고, 이것은 심등이래, 심등, 힘든. 마음의 띵이다, 그말이야 마음 속에 불을 켜야 돼, 보통 중생이라는 것은 본의 망생에 과, 우띵이 대피가 있고, 마음의 등계에 맞으면 가리가 있단 말이야 그래, 빛이 밖으로 나올 수 없어. 빛을 자기도 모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 체본의 망상으 다, 이제, 재삐고재삐고 제팔 아래야그몸 먹는 까지 완전히 뿌리를 뽑을것같으이 말이야. 그건, 그 때문에 자성은 이제, 참벌로, 이제, 광미에 나타나거든. 자성의 광미에 나타나, 이렇게 마음등이라, 한다, 이 말이야. 마음등. 이건 실제 만 되면 이심전심 하는 것이고, 오불신쟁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이게이 마음등을 갖다가, 제일 첫째 말인지, 누가 받았냐, 말이야. 부처님에게 가서 존자가 제일 처음으로 말이지, 부처님 근본법을 갖다 바로 가 바로 깨치가 있고, 바로 깨치가 있고, 부처님 마음 등을 갖다가 전해받아가 이 말이지. 그래가있고 28대를 갖다, 28대는, 28대는 서천이 28대는 서천에서 이걸 갖다, 이 등을 갖다 그대로 되자 그 다음, 이제, 전해내려 하는데, 그것을 그뭐냐면 이제, 정진이라 한다, 이 말이요. 그래그 기록을 갖다 전등로이라 하고, 그게 이제 이 등이라고 한건 법이다, 이 말입니다. 법 등, 마음 등이고 법 등이고, 신진이나 법 등이 또안 갔습니까? 접동유입 차트화에는, 인도에 서는 가습 존자가 처음은 제 2등을 지나 2 8대할가 경과되었지만은, 경과되었지만은, 동토에 와서 중국 와서는 어떻게 되었냐, 이것이요. 중국 와서는 어떻게 되었냐 하면은 말이지, 보리달마가 위쳐져야, 보리달마가 처음으로 2등을 갖다 전했더라, 이것이에요. 보리달마가 앉아 대법을 성취해가 있고, 대법을 성취해가 있고, 이제 이 본인께 보니까 말이지, 보니까 결국은 자기의 인연이 동태에 진화했다고 그 말해. 진화있어서 자기 스님에게 이제 그 말씀을 다 하고 자기 스님들이어우진 동태에 가서 이 대법을 갖다 전하라. 유튜브도 받고 이랬습니다. 유튜브도 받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말하자면 인자 음, 저게 처음으로 말이지 중국으로 와가있고 중국으로 와가있고 이 이제 정법을 갖다가 이제 에, 중국에 전했다 그 말이야. 그것이 지금 이 자세한 이야기는 하라하면 음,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음, 하지 않습니다. 이건 대개 보통 상의 아니기 때문에. 이조 회가선을 만나가 한 것은 여러 가지 인자 다 이제 역사 에안 있어. 6대전인은 천남문이라. 6대가 옷을 전한 것은 말이야. 옷을 전한 것은 옷을 전했다한 것은 옷만 전한 것이 아니라 음, 그당 육대 동안에는 아직까지 그 신이 말이야. 천남에만 되면은 이. 저기에 서지 못했다가말이야 서지 못했다가말이야 그래서 마음만 이렇게 이심전심, 마음만 이렇게 전해가 있고는 딴 사람들 다 신을 잘하지 않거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부처님이 가섭에게 가섭이 이십삼, 삼3 이십팔 대를 전했는 그 법이 그신 표준 말이지. 이걸 갖다 옷을 이제 육대 동안 전했어요. 옷을 전했는데 그 천하가 다 안다 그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육조심 이후로는 말이지 모든 신근이다 순수케니마트 오늘 전할 필요 없다. 그래서 그 뒤에는 옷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육대 전인의 천하문이라, 육대 또한 어디 전일에 옷을 지내 신인을 지내 표신을 지내가 있고 말이지 법을 갖다가 어떤니참 어떤이 만드면 서서로 받고 지나한 것은 천하가 다 안다 그 말이여 천하 다 아는데 그럼 그 뒤는 어째 후인은 도하고하냐 말이지 후인 둑도하고수냐그뒤 사람들은 그 옷을 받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들을 돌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냐 아니다 그 말이여 뒤에 사람들은 이제 그 당시에 인자. 선이라는 것이 천하인제 신이 바로 섰기 때문에 옷을 전할 필요 없기 때문에 만 옷을 안전한 것이지 돌돌을 바로 깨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옷을 안전한 건 아니다 이 말이야 흔히 이제 잘 모르고 오해하는 사람 못지않으면은 육조가 옷을 전하지 않은 것은 실제로 옷을 전할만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옷을 전하지 않았다 이렇게 큰 오해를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오해하는 사람은 실제 이제 후에 이제 참으로 득도 해가 있고 참 무예 자제한 그 대조사되는 그런 사람들 갖다가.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모르고 하는 소리다 그 말이야. 그래 이제 후인 득도나하고 후인이 도를 얻은 사람만 아니면 참을 수가 말할 수 없이 많다 그 말이야. 예, 전등노인나 이런 데 보러 갔더니 막 여러 만아면 수백 명뿐 아니라 수천 명이 참을 많은 도용이 많했거든 그것은 이제 문자상 드러난 사람들이지 드러난 사람들이지만 그 뿐이냐 그 뿐이 아닙니다. 예, 보통은 이제 천문이 참을 도를 얻은 사람 말이지 흔히 남을 갖다 오든지, 저게, 아직 못하게 말이지. 이래야 비밀한 사람도 많이 있는데, 실제 그런 사람이 더 많다고 이래 볼수있다그 말이요. 더 많다고 볼수 있어가지고, 드러난 사람이나 안든 사람이 이를 전체를 다 치면 말이요. 다 치를 것 때문에 참 수가 한려함씩 말이요. 많이 있는 사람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다 바람 육대 정량 그런 사람들과 같이 말이지. 그런 대수사들 같이 철두철명구경갈 성장 큰 대도인이 많이 있더라. 이것이요. 많이 있더라. 그죠? 어, 예, 오늘 전화하지 않았다고 해서, 어, 오늘 전화할 수 없고, 도를 바로 깨친 사람이 없어서 전화하지 않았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예, 아니다. 이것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연가심이 분명히 하신 이 말씀에 있어도 증거가 된다고 말이야 예, 훈이 득도한 것은 뭐 수가 한이 없다고 말이야딱 바로 깨친 사람들이라, 이기라. 그렇다고, 이제, 바로 깨치지 못한 사람도 혹은, 전후 연대 하든지, 또, 어, 기록된 사람 있는데 경대근데혹 이제, 이제 편집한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지 말이지 잘못된 걸갖다편 표현한 사람은 없고 그 그래 이제 오가 정면대로 온 것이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 위에도 보면 그 위에도 말이지 그 위에도 아주 다 말하자면 에, 육대 조사 조금은 다리이 없는 말 대조사들이 뭐한으로 많이 있습니다 진불리 망봉공이야 말이지 진도 서지 못하고 말하자면은 망도 본지마의본지공약거든 본시, 본시 진과 마이 이거는 상대법이다 이게 양변, 변경이다 이것이다 음. 양양님 병리에다가 말이야 병리에 대해서 어, 진과 망을 다 버리撇는 이 말이여. 그렇기 때문에 진도 서지 못 않고 말이지 결국은 말 되면은 망도 본시 이제 공해서 망도 서지 않는다 이 말. 진명이 다 말한 대면은 이제 어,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진말다 버렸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음, 유무